가운데 아래도 봐주셔야 돼요, 항상. 네.
오른쪽도 오른쪽.
안녕하세요. 소니 코리아 오디오 브랜드 부문 아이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 신제품 히어, 네, 제가 촬영 때도 그렇고 오늘도 오기 전에 살짝 이렇게 들어봤는데요. 기존에 소니에서 나오던 헤드폰처럼 역시나 음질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, 이번에는 거기다 이렇게 형형색색의 <laughs> 예쁜 색깔들로 출시가 됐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목에 걸고 있는 네온 옐로우가 마음에 들거든요. 이거를 쓰면 밤에 어, 사고도 안 날 수 있을 것 같고, 워낙에 다 색깔이 밝아서 눈에, 멀리서도 눈에 잘 띄는 그런 헤드폰으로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네, 기자분들도 오늘 보시고, 어, 꼭 소니 헤드폰 기자, 기자, 기사, <laughs> 기사 좋게 써주시고요. 앞으로도 소니 오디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앞으로 봐야죠.
오른쪽으로 한번 돌릴게요. 네.
가운데 아래요.
네, 언제나 깜찍한 모습 감사합니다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